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게 그릇에 있는 스크래치 자국들을 제거를 해볼 거예요. 제가 먼저 그릇 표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릇 표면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스크래치가 있죠. 이러한 스크래치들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릇들을 보기 흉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스크래치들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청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은 바키퍼 프렌즈에서 나온 제품을 이용을 할 겁니다. 오늘 이 영상 같은 경우는 광고가 아니라는 점 분명하게 밝힐게요. 제가 이거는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제가 구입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세미를 이용을 해서 청소를 진행을 할 겁니다. 물론 장갑도 껴주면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크래치가 난 그릇이 필요하겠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청소를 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어떠한 과정들로 청소가 진행될 건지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파우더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우더를 그릇에 뿌려줄 거고요. 그 다음에 물기가 살짝 있는 수세미를 이용을 해서 문질러 줄 겁니다. 이렇게만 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스크래치들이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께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그릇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두 개 다 스크래치 정도는 비슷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을 이용을 해서 파우더를 먼저 뿌려줄게요. 파우더는 충분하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수세미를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할 건데요. 수세미는 살짝만 적셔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냥 놓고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문지르실 때 힘은 조금 주시면서 문질러 주셔야 돼요. 지금 혹시 스크래치가 지워지는 게 잘 보이시나요? 스크래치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벌써 굉장히 많은 스크래치들이 이미 지워졌습니다. 조금만 더 문지르도록 할게요. 네, 요 정도까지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헹궈만 주시면 돼요. 자, 헹구고 오겠습니다. 헹구고 나서 제가 물기를 한번 제거를 할게요. 지금 완벽하게 제거가 되진 않았지만 전과 후의 차이는 너무나 분명하게 보이는 상태예요.
두 개의 상태가 거의 비슷했었거든요. 지금 이거는 확실히 스크래치가 많이 있죠? 이거는 확실히 스크래치가 옅어지고 없어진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크래치 제거하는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알면은 굉장히 쉽고 몰랐을 때는 너무나 난해한 게 청소기 때문에 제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청소 전문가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